다른 어플이 필요해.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 헤른후트 올해 300주년 맞아서 또 역사적인 봉사활동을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작년에 너무 멋지게 힘을 쓰셨던 우리 한피터 선교사님이 올해 못 오셔서 너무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이 영상은 우리 한피터 선교사님에게 헌정하는 것으로.
우와.
자, 지금 오아브람 선교사님과 함께 멋진 동행을 하고 계시고요. 자, 뒤에 오늘 일하러 오시는 분들의 얼굴을 보시면 아마 의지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일을 하고 싶은 이 의지. 아싸! 예, 지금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요. 지금 배가 불러서 지금 좀 지친 듯한 느낌인데 일단 이제 일할 때 모습은 전혀 다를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오늘 무슨 일을 해야 될지는 아직 미스터리고요. 뭐 어떤 일을 시키던 저희는 일당백 할 일이 별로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요. 뭐 일은 다 깎아놨네요, 여기. 예. 풀 다 깎았고 묘지도 다 돋아놨고, 예, 잠시 후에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엑스트라는 한 분도 안 계시고 다 주연급의 배우입니다. 예, 요 출연비는 하늘에 다 쌓일 것 같고요. 20명을 보내달라고 그랬는데, 예, <laughs> 갔다가 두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인원이 좀 적은 느낌입니다.
충분히 그럴 음식임.
자, 오늘 헤른후트 묘지 관리하시는 장로님께서 20명을 요청을 하셨는데요. 예, 지금 모인 사람이 보니까 6명입니다. 그래서 2년 전에 했던 일처럼 지금 요 주저앉은 비석을 이제 돋구는 일인데, 이거는 진짜 힘을 써야 되는 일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장로님께서 자, 여기 헤른후트 공동체 소속된 분 무덤 비석을 이제 들어 올리는데요.
Hochheben.
그래서 들어놓고 모래를 갖다가 채우는 일이 되겠습니다.
So, hier hoch. Dann ihn Finger drunter.
네, 그냥 들어도 되는데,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좀 힘쓰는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년 전에 했던 것처럼 모래흙을 퍼서 나르는 셔틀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저앉은 그 비석을 다시 드러내고 그 자리에 모래흙을 채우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역사는 뭐 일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참석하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지켜만 주셔도 힘이 되는 두 분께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평소에 이게 없었는데 올해는 힘 좀 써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사과 주스 물을 또 제공을 해 주셨네요. 예, 이따 이 두 분은 이렇게 좀 목이 마른 것 같고 힘들 것 같다, 그런 분들에게 물을 드리면 되고요. 혹시 부상당하는 분들이 있으면 바로 바로 치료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비석 돋우는 일에 여기 있는 이 모래 흙을 퍼서 작은 이 나르는 것으로 하려다 보니까 오늘 인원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뭐 사과가 100번 구르는 것보다 수박이 한번 구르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이 차에다 싣고 운반한 후에 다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일하시는 분은 체코 오스트라바 김대용 집사님 식당을 시작하셨다는데 식당 이름이 뭔가요? 아, 나누리 아뜨리에요? 예, 아주 음식 기가 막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 동구권에 계신 분들은 꼭 한번 또 유럽에 계시는 분 찾아주시고요. 예, 대전 옛들 순복음교회 김재하 장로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희생정신을 발휘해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예, 우리 족장님께서 오셔서 또 친히 한삽 뜨고 계십니다. 자, 여기 있는 무덤 중에서요, 이렇게 집 모양으로 돼 있는 명표는 선교사로 떠나신 분들, 이 앞에 계시는 14번 이분은 인도에 40년 동안 선교사로 계셨던 분입니다. 목 있는 오른쪽 어깨를 보니까 파스를 붙이고 오셨습니다. 이 몸보다 마음이 더 강하다고 봉사하시고자 하는 이 의지가 더 강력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비석을 하나하나 닦고 계시고 있는데요. 이것이 진정한 묘지 봉사인 것 같습니다. 2년 전에 저희가 똑같은 일을 했었는데요. 그때 뭐 힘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번쩍번쩍 들어서 콱콱 놓고 그냥 가버렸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좀 제대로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얼굴 공개가 가능하시면 고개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체코 오스트라바, 아, 후크발디인가요? 후크발디에 방영숙 집사님이시고요. 식당을 오픈하셨다고 했는데 엄청 맛있는 음식을 하시는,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나누리 아틀리에입니다.
예, 나누리 아틀리에. 페이스북에 올린 걸 보니까 진짜 음식이 아니라 예술 작품이더라고요. 이분과 함께 일을 하시는 김대용 집사님, 요리사님, 셰프.
맵에 보면은 우리 사진 조회수가 6천이 넘었어요.
예, 6,000에도
네, 금이 갔더라고요.
많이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또 일을 열심히 합니다. 오케이.
Wir fangen hier oben an.
자, 가까운 데는 이렇게 하고.
Also gut, das kann man jetzt auch so. Haben wir noch eine Schippe?
된 것 같아. 가라앉는가 보다. 이거 무게 때문에. 작년에도 이거 묘비를 들어놨는데 이제
저쪽 파트에 저기 모래 쓰시는 분.
아, 알았어.
Das können wir wegmachen. Das hier kann weg. Brauchen wir nicht.
말 조심하시고.
하나, 둘, 셋.
빵으면 안 되는데.
그리고 하나, 둘, 셋.
Korean style. Korean style.
뭐가 돼?
뭐 대충 넣으면 돼요, 뭐.
네.
됐어요?
그렇고 나중에 예,
대충 넣으면 됩니까? 조금 더 이렇게 오라는데.
아, 대충 안 된답니다.
조금 더 위로 가야
대충 안 된답니다.
대충 안 돼. 대충이란다는. 그거 잡으시죠.
대충.
돼. 조금 위로 가야 돼. 예.
조금 더 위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하시겠죠. 자리에 좀 비틀어졌는데.
자, 할아버지 봐요.
아니,
예, 안 돼.
Nee, ich muss erst mal gucken. Geht mal weg.
어?
Oh nee.
잠깐만 좀, 잠깐만 좀
비켜달래요.
Drehen.
예.
Hier. Drehen.
아, 예, 드레이.
아야, 이게 너무 비틀어졌어.
아, 여기 또, 아니.
Gut. Nee, nee. So lang.
아, 반대. 이렇게.
Nee, andersrum.
아니, 반대.
안 돼.
그게 아니고, 아, 그게 우리 맘대로 바꾸네.
이렇게? 아니, 아까 뭐,
할아버지.
노가다 언어를 다 이해하시고. <laughs>
야, 할아버지 표정이 중요해요, 지금.
이거 안 나와, 이거. 1909년에 돌아가셨구나. 모든 언어의
Schon gut.
Sehr gut.
근데 그래도 많이 일한 것 같다. 이렇게 위로 쑥 올라오니.
이 할아버지는
요거 파줘.
여기서 해라. 뭘 자꾸 시계노?
그러네.
그냥 놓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Bisschen hier.
좀 앞으로.
Noch mehr.
더?
Jetzt ist gut.
예, 그냥 밀으면 돼. 예.
자, 오늘 일은 비석만 돋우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땅을 다 돋우고 그 위에다 비석을 다시 얹는 것이고요. 지금 10분 모집이 돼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펠 뭐 숄레? 예, 뭐 아펠 숄레.
아펠 솔레.
아펠은 애플이고요. 숄레는 물이랍니다. 뭐 물탄 사과.
<laughs> 이름이 그래요. 합쳐서.
이름이 아펠 숄레랍니다. 그래서 60% 액인데 상당히 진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안전해요.
안 진하다는 분도 계시고요. 어쨌든 그러면 예, 탄산수라 그런 것 같습니다.
탄산이 있어요.
저쪽에 기도탑이 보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또 모래를 퍼왔기 때문에 가서 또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나고 무조건 곧바로 안 갑니다.
체코로 오세요.
아, 내년엔 체코로 꼭 들러가라는,
진짜 꼭 갈게요.
진짜 꼭 한번 가야 되는데, 후크발디,
내년에는 끝나고 바로 갑니다.
네, 오세요.
오스트라바.
들렸다가 체코 들렸다가 그때 고사리가
계획을 한번
네.
나오나 모르겠네요.
몇 명까지 돼요?
네?
몇 명?
다니엘 목사님 집에만 방이 4개예요. 예, 교회에 유아 예배실은 바닥 난방도 되니까 겨울에 써도 되고요.
자, 내년에 여기 봉사활동 하신 분들은 체코에 다 이렇게 오라는 지금 초청이 왔습니다.
교회에 얼마든지. 몇 명이에요? 얼마든지. 2명.
그래서 아이고 묵을 데가 있느냐 했더니
가서 우리는 부흥회를 한 시골에서
예, 방이 많다고 그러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성사님 364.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좀 생각이 납니다.
아, 근데 그 집
자, 이따 저희 영상 끝날 때쯤 아브라함 선교사님 통역을 해서 우리 봉사하는 팀들에게 혹시 여기 유언을 남기면 여기 혹시 묻힐 수 있는가 한번 여쭤봐 달라고 하려고요.
여기 살아야 돼요. 여기서 살아야 돼.
아, 그래도 뭐 항상 특별 규정이 있지 않을까?
주민등록이 돼야 돼요.
아, 주민등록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자, 호흡을 멈추고.
Sieht gut aus, sieht gut aus.
됐어요.
Sieht gut aus. Und immer gucken, dass das gut ist. Ne?
제가 덩어리라고. 덩어리 아니잖아요. 아, 진짜.
힘드셨다고요?
더워지니까
아, 힘들다.
입맛이 없어.
아, 집밥 생각이 아니라 빵 생각이 났다고요?
빵 생각.
아, 아, 그러니까 꼭 고향 생각이 났다는 거네.
고로 집 생각이.
오늘 봉사 활동의 마지막은 우리가 가야 될 집, 본향에 대한 결론으로 이렇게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건 진짜 비밀입니다. 우리가 가야 될 본향이 있다는 거. 예.
Warte mal, wo waren denn die Steine?
자, 이걸 또 맞추는 거. 그래서 이제 이걸 그대로, 예. 이탈리아 같으면 대충 했을 텐데 독일 분들은 틀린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줄을 재서 아까 걷었던 분들 그대로 다시 또 맞춰 놓는 것 같습니다.
Jetzt kommt schwerer wieder. Jetzt kommt wieder echter Sandstein.
Weiter runter. Hier lang.
밑으로 약간 내려가는 예. 어디요? 이쪽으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되지 않아요?
Ich sehe nicht.
자, 오늘 저희 1시부터 지금 2시 50분인데 2시간 동안 이쪽 한 줄 전체 트럭으로 4트럭 모래 채워놓고요. 비석 다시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경건하게 위에 있는 먼지까지 다 쓸었습니다.
보리카 성사님이 간절히 원해서 저 자리가 저쪽에 생겼어요.
아, 그래?
한 줄 저쪽으로 쭉 놓으면 돼요. 우리 거.
미래내가 아까 밀어놨어요.
아, 그러니까 아, 여기에 예, 지금 비석을 놓다 보니까 끝자리에 한 자리가 남았답니다.
네, 여기 끝자리 대놨어요.
그래서 저희 중에 한 분 여기 이제 와서 묻힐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분이 먼저, 예, 오는 순서는 있어도 가는 순서는 없으니까 <laughs> 어쨌든 먼저 차지하시는 분이 임자 되시겠습니다. 예, 저는 오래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닙니다. 2022년 아, 이렇게
이게 유행이랍니다. MZ 이렇게 한답니다. 머리 뒤쪽에서 살짝 이렇게 V.
예, V를 한답니다.
예. 이번에 드레스덴에서 MZ 세대들한테 배웠어요.
예.
이거는 안 되나요?
이렇게 머리 뒤로 살짝.
자, 2022년 헤른후트 묘지정비 봉사 활동의 주역들입니다.
정리좀 할 때.
이분들은 내년부터는 이제 면제, 이제 예비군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십니다. 예, 얼굴 잘 봐주시고요.
좋은 거.
자, 이게 이제 새로운 MZ 세대들의 V랍니다. 이렇게 하거나 뭐 아니면 이렇게 한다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엣지 있게.
이제 엣지 있게. 자, 하나, 둘, 셋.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하세요.
쿼바디스 10만 갑시다.
아이고, 왜 갑자기 여기 쿼바디스가 왜. <laughs>
10만 너무 약해.
10만 넘읍시다.
빨리 100만 가자.
아, 예, 감사합니다.
100만 가자.
100만 가자.
100만 유튜버를 만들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금딱지 내놔라.
금딱지네. <laughs> 이게 삼천포로 빠졌습니다. 저희 봉사활동을 하다가. 예, 쿼바디스 어디로 가십니까?
100만 유튜버.
좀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기분 좋습니다.
나도 100만인데 지금 500에서 멈춰 있어. 힘들다.